삼십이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x에 관한 두 일차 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다는 것은요. 음, 해가 서로 같다는 것은 x는 얼마 얼마다는 게 둘이 똑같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네.
그럼 문제를 보면요. a의 값을 구하라는 게 최종 목표인데요. 여기서 지금 연 정리하면 x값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x는 얼마 얼마다 구합니다. 그쵸?
음.
그러면 이 x를 여기다가 대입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마이너스 오 곱하기 x고요. 이 곱하기 a는 마이너스 십일의 형태를 x 곱하기를 생략해 놓은 구조죠.
음.
맞죠? 그럼 x값을 숫자를 여기다 대입시켜주면 여기가 뭘로 나오죠? 숫자가 나와버립니다. 그럼 여기서 문자고 숫자이기 때문에 정리하면 a 값이 방정식으로 풀 수 있다는 문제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는요. 대입을 할 수 있냐? 물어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방정식을 풀 수 있냐? 이거 두 개 물어보는 겁니다. 물어보는 게 이 두 개랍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어. 여기서 방정식 풀어야 되고요. 이 구한 거를 여기다 대입시켜 놓고 또 방정식을 한 번 더 푸는 구조라는 거예요. 이해되죠? 자, 해가 서로 같을 때는 거의 똑같은 패턴입니다. 아, 둘 중에 하나 해를 가르쳐줘야 돼요. 얘가 지금 x에 관한 식이니까 가르쳐줬겠죠, 해를. 그럼 여기다 대입시켜주면요, 얘가 숫자가 돼버립니다. 그럼 이에이에 대한 방정식이 나와요. 그럼 그걸 정리해주면 a 값이 나온다. 이해가 될까 안 될까요?
음.
됐죠? 풀어보겠습니다. 삼 엑스고요. 이 엑스니까 일로 넘겨주니까 유리하겠네요. 그쵸? 삼 엑스 빼기 이 엑스고요. 오고요. 넘어가는 게 뒤로 붙습니다.
마이너스
쉽네요. x는 마이너스 일이란 값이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이 에이 마이너스 십일. 선생님은 이게 그냥 넣어주면 되는데 본인들은 아직까지 어색해요. 이렇게 어색할 때는요, 좀 복잡하게 푸는 게 아니라 원점으로 돌아가서 생략 전에 식을 쓰세요. 그쵸?
음.
이 두 개 관계가 곱하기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다가요, x 넣어줄게요. 마이너스 일. x값만 대입시켜주는 겁니다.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유의할 점은요, x만 대입입니다. 왜? x만 값이니까요. 근데 이거를 뭐 이상하게 계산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 보세요. 마이너스 오 곱하기 x입니다. 그 x 대신에 얘만 넣어주면 된다는 거야. 나머지는 건들 게 있다, 없다?
없다.
없어요. 정리하겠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될 것이고요. 얘는 그냥 이 에이 써주시고요. 마이너스 십일. 문자가 여기 있기 때문에 숫자 넘겨주겠습니다. 원래 있는 수 있고 넘어가면은 뒤로 가서 붙습니다. 당연히 플러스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A 정리하겠습니다.
그쵸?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합히고 마이너스 붙여주시면 되고요. 뭐한다? 나누기 이 하면 된다. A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팔.
됐습니까?
네.
어렵습니까?
아니요.
이렇게 풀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문제의 사실 키포인트는요. 우리는 지금 이걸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쉽게 풉니다. 그쵸?
네.
어, 근데 뭐가 어렵다? 대입을 할 수 있냐 없냐. x값이 주어졌을 때요. 이 식을요. a에 대한 방정식으로 만들 수 있냐 없냐를 테스트하는 겁니다. 어, 마이너스 오 곱하기 이거 지금 숫자하고 문자가 있을 때는 뭐가 됐다고요? 뭐가 어떠, 어떻게 돼 있다고요? 곱하기가 생략됐다. 이거 꼭 머릿속에 두세요. 마이너스 오인데 x 넣어주세요 하면은 이걸 순간 까먹을 수가 있어요. 이 두 관계는 뭐라고요? 곱하기.
곱하기 관계.
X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랑 마이너스 일을 곱하기. 곱하기 하면 뭐가 된다? 숫자. 대입을 하면 뭐가 된다고요? 대입을 하면 숫자가 돼버려요.
숫자.
이거 숫자가 되잖아요. 그쵸? 숫자가 돼버려. 플러스 오라는 숫자가 돼버립니다. 그쵸? 그러면 이에이 문자 그대로 남아있고요. 숫자 숫자니까 정리해주면 문자는 숫자, 문자는 숫자 하면 이게 뭐라고요? 방정식이죠. A에 대한 방정식을 풀어주면 끝. 됐습니까?
네.